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쉰다섯 살 가까이 된 여자이고 이제 할머니가 되어갑니다. 저는 얼마 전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제가 왜 그렇게 바보 같았는지 이해가 가질 않네요. 그래도 지금은 마음 한켠이 후련합니다. 저는 남편과 결혼을 하고 자식들을 다 키우고 결혼까지 시키고 난 후 둘이서 오붓하게 노후 생활을 보내고 있었어요. 남편도 퇴직을 했고 저도 일을 하지 않아서 자식들이 주는 용돈과 퇴직금으로 하루하루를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죠. 처음에는 하루 종일 먹고 자면서 노는 것이 마냥 행복한 일인 줄 알았지만 이것도 계속하니 너무 지루하고 따분하더군요. 그래서 취미생활을 가져볼까 싶었는데 마땅히 하고 싶은 취미생활도 없을 찰나에 남편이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여보, 우리 산악동호회 들어갈까? 저는 평소에 운동을 정말 싫어하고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해서 그냥 혼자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제발 딱 한 번만 가보고 결정하자. 주위에서 다 산악동호회 하는데 다들 그렇게 재밌대. 응? 하며 저를 설득했어요. 저는 끝까지 혼자 가라고 걷기 싫다고 했지만 결국 남편의 성화에 못 이겨 산악동호회를 들어가게 되었죠. 남편은 오랜만에 산을 타는 거라면서 잔뜩 기대를 했고 며칠 전부터 등산복이랑 등산화까지 장만하고 기대하고 있더군요. 결국 당일이 되어 산을 타기 시작하는데 정말 오랜만에 하는 운동이라서 숨이 차오르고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아서 남편과 함께 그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아, 여보, 정상 다 와가는데 왜 그래? 여보, 나 진짜 쓰러질 것 같아. 그만 돌아가자, 우리. 아, 나 정상 찍고 싶었는데. 그, 그건 다음에 하자. 미안해. 결국 제 체력에 못 이겨 저희는 뒤풀이도 못하고 집으로 귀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등산 조금 했다고 며칠 동안 근육통을 달고 살았고 너무 괴로웠어요. 그래서 다시는 등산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남편은 체력도 어찌나 좋은지 다녀와서는 몸이 개운해진 느낌이라며 얼른 다음 등산 또 가고 싶다고 했고 결국 다음 등산부터는 남편 혼자서 가게 되었죠. 남편은 동호회를 가기 며칠 전부터 잔뜩 기대를 하며 저에게 어떤 산을 갈 건지 떠들기도 했고 갔다 와서는 저에게 찍은 사진을 보여주며 어때? 너무 예쁘지? 같이 가면 너무 좋았을 텐데 라고 저를 위하는 말을 항상 해주어서 저는 고마웠어요. 그래도 저는 등산이 너무 싫었기 때문에 갈 생각은 전혀 없었지만요.
아무튼 남편은 등산을 가기 며칠 전부터 잔뜩 기대를 하며 무엇을 입고 간식은 뭘 싸갈지 행복한 고민을 했어요. 그렇게 남편의 옷장엔 등산복도 하나 둘씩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등산이 잦아질수록 동호회 사람들이랑 친해졌는지 집에 늦게 들어오고 연락도 잘 안 되고 항상 술이 잔뜩 취해서 집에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항상 사우나를 들려서 몸을 씻고 집에 들어와서 몸에서는 항상 목욕 냄새가 진동을 했죠. 남편이 집에 오자마자 왜 늦었고 왜 연락을 안 받냐고 물어도 등산하느라 휴대폰을 볼 여력이 없었다고 대답했고 왜 씻고 들어오냐고 물어도 땀냄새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핑계만 늘어놓고는 자기 피곤하다며 곧장 침대로 가서 눕더군요. 남편의 바뀐 모습이 속상하고 서운하긴 했지만 그래도 취미생활을 가진 모습을 보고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원래 동호회를 많이 가야 일주일에 한 번 가던 남편이 요즘 들어 일주일에 세 번 혹은 네 번을 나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나이도 먹을 대로 먹은 양반이 그렇게 집을 자주 나가서 산을 탄다는 게 도저히 믿기지 않았지만 남편의 몸이 예전과는 다르게 단단해졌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등산을 하러 가는 것을 말릴 수는 없었죠. 마음 한켠에는 남편이 밖에서 무엇을 하고 다니는지 의심이 들었지만 그래도 함부로 추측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이 나이 때의 부부들은 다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지내는 것이라고 주위 사람들에게 배웠거든요. 그래서 잦은 동호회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갑자기 남편이 여보, 나 동호회 사람들이랑 일박 이일로 강원도에 놀러 가기로 했어 라고 하길래 저는 무조건 안 된다고 했어요. 그 동호회는 유부녀 유부남들의 성지이고 그 모임을 보내주는 아내와 남편은 없을 거라면서 오만 화를 다 냈더니 아니 이거 하나 이해 못해줘? 여보, 나 의심하는 거야 지금? 그냥 동호회 사람들이야. 나랑 이야기도 잘 통하고 마치 어릴 적부터 봐온 사람들처럼 그냥 만나면 등산 얘기밖에 안 한다니까? 그래도 안 돼. 여보, 내가 다른 건 다 이해해도 다른 여자들이랑 일박 이일은 절대 허락 못 해주겠다. 그럼 여자 없으면 가능해? 여자 없이 일박 이일 여행을 가겠다고? 응. 그렇게 내가 못 믿어오면 내가 여행 가서 증거물 다 남길게. 그 정도로 그렇게 가고 싶어? 응, 응. 나 오랜만에 마음 맞는 사람들 만나서 너무 기쁘단 말이야. 저는 어쩔 수 없는 남편의 고집에 백기를 들었고 결국 남편은 여자와 함께 동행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고 강원도로 일박 이일 여행을 떠났습니다. 출발할 때 사진으로 저에게 인증샷을 보냈고 펜션에 도착하고 고기를 구워 먹고 등등 거의 한 시간에 한 번씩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모습에 저도 걱정을 덜어놓을 수 있었죠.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는 날 남편이 동네에서 동호회 사람들이랑 술 한잔하고 오겠다며 늦을 거라고 먼저 자라고 했지만 저는 남편이 보고 싶어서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두 시가 되어서 들어온 남편은 술 냄새는 전혀 안 났고 오히려 비누 냄새가 잔뜩 배어서 들어왔죠. 그런데 남편은 집에 들어와서 제가 잠을 자지 않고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에 놀랐는지 여보, 안 잤어? 아니, 난 자는 줄 알고. 여보, 이거 무슨 냄새야? 왜 씻고 들어와? 뭘 씻고 들어와. 그냥 여보 기분 탓일 거야. 라며 말을 돌렸고 나 너무 피곤해서 빨리 자야겠어. 라며 방으로 황급히 들어가 버렸죠. 저는 겨우 남편에 대한 의심을 덜어놓았는데 이렇게 또 의심을 하게 되었고 다음날 남편은 또 밖으로 나가더군요. 저는 제 가장 친한 친구인 미숙이를 저희 집으로 불러 오랜만에 차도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죠. 미숙아, 나 요즘 고민 있다? 왜? 무슨 일인데? 아니, 요즘 내 남편이 조금 수상해. 산악동호회 다니면서 부쩍 자주 나가고 항상 들어올 때 씻고 들어온다? 뭐? 산악동호회? 너 도대체 그런 곳을 무슨 생각으로 네 남편 보내는 거야? 아니, 왜? 아니, 산악동호회는 불륜의 성지인 거 몰라? 아, 거긴 내가 가봤는데 그런 곳 아니야. 아, 나도 처음에 했었는데 평범하게 등산만 하는 동호회더라고. 야, 그래도 믿지 마. 산악회 사람들 전부 다 유부녀 유부남들이야. 요즘 인터넷 카페로 가입해서 개인적으로 만나고 여행도 가고 막 그런데도 너 조심해. 이미 여행도 갔다 왔는데? 뭐? 아니, 여자들 빼고 남자끼리 갔어. 야, 그걸 어떻게 믿는데? 아니, 남편이 계속 사진도 보내줬으니까 믿지. 저는 남편이 강원도로 여행 갔을 때 보내준 사진들을 미숙이에게 당당히 보여주며 아무 일도 없었다고 말했죠. 그런데 미숙이가 사진을 보고 멈칫하더군요. 잠시만. 근데 테이블에 왜 젓가락이 여섯 개야? 왜 이렇게 많아? 라고 하면서요. 저는 당황스러웠어요. 에이, 술 취하면 젓가락은 자주 떨어뜨리니까 많이 놔뒀겠지. 라고 대꾸했지만 제 머릿속은 이미 혼란스러웠죠. 그래도 미숙이는 계속 의심을 하며 결국엔 남편 보고 동호회 그만두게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미숙이가 젓가락 개수를 발견한 순간부터 계속 의심했지만 그래도 남편에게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냥 대뜸 남편이 오자마자 여보, 산악동호회 그만두면 안 돼? 어, 요즘 여보가 거기 가입한 이후로 나랑 같이 있는 시간이 부쩍 줄어든 것 같아서 라고 했어요. 갑자기? 아, 이미 나 거기에 너무 적응해서 그만두긴 힘들 것 같은데. 또 나 의심하는 거지. 이젠 지긋지긋하다.
아니, 그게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남편이 평생 동안 집안을 위해서 일을 하고 이제 드디어 퇴직하고 쉬려고 취미생활 좀 가져보겠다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반대해? 내가 만약 여보였으면 절대 반대 안 해. 아니, 차라리 가라고 등 떠밀 판이야. 왜 이렇게 날 이해 못 해줘? 라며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내었죠. 저는 너무 화를 내고 동호회에 대한 애정이 깊은 남편을 말릴 수 없었기에 남편에게 그만두라고 하는 것을 멈추고 다음날 미숙이에게 연락을 하였습니다. 미숙아, 나 뭐 하나만 부탁해도 될까? 응? 뭔데? 남편이 내가 아무리 동호회 그만두라고 해도 말을 안 들어서 그런데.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래? 뭘 숨기고 있는 게 확실하다니까? 미숙아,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내 남편 모르게 남편이 가입한 동호회에 들어가서 남편이 도대체 뭐하고 지내는지 알아봐 줄 수 있어? 미숙이는 제 부탁에 흔쾌히 허락했죠. 저와 미숙이는 정말 친한 사이지만 최근에 친해진 사이라서 남편은 제가 미숙이와 친한 사실을 전혀 몰라요. 요즘 남편과 대화할 시간도 없어서 미숙이란 이름도 모르고요. 그래서 미숙이가 동호회에 가입을 한 후 저에게 남편이 무엇을 하고 다니는지 가르쳐 주기로 했죠. 처음 동호회를 마치고 미숙이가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 미숙아, 어때? 여자 있지? 아니, 네 남편 그냥 성실하게 등산만 하고 뒤풀이 가고 그냥 끝이야. 여자들한테 딱히 꼬리치는 것도 없어. 의심 안 해도 되겠다, 야. 라고 하더군요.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저는 정말 안심이 되었고 남편을 의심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평소와 같이 동호회에도 자주 나갔고 개인적으로 동호회 사람들도 자주 만났죠. 그래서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미숙이를 집으로 초대했지만 미숙이도 동호회 때문에 바쁘다며 거절을 하더군요. 그러면서 야, 근데 네 남편 너무 재밌다. 여기서 아주 인기쟁이야. 야, 너 이런 남자랑 결혼해서 너무 부럽다. 라며 제 남편의 자랑을 저에게 하면서 남편과 등산도 같이 가고 뒤풀이도 같이 하면서 친분을 쌓은 모양이더군요. 그래도 저는 친한 친구가 그런 곳에서 남편을 봐주고 있으니 안심이 되었고 남편이 동호회를 간다고 하면 미숙이도 가? 라고 물었어요. 미숙이도 간다고 해야 저도 보내주게 될 정도로 그만큼 미숙이를 많이 믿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고 저는 평소처럼 집안일을 하면서 빨래를 하기 위해 남편의 옷을 뒤적뒤적거리고 있었는데 무언가 집히더군요. 그런데 그건 다름이 아니라 여자 립스틱이었습니다. 당연히 제가 쓰는 립스틱은 아니었고 사용감이 보이는 립스틱이라 저에게 선물하려고 사온 립스틱처럼 보이지 않았죠.
저는 이 립스틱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제가 가지고 있기로 했고 남편에게 물어보기 전에 핑곗거리를 댈 수 없게 그 립스틱의 주인을 찾기로 했습니다. 립스틱을 발견한 후부터는 남편이 밖에서 뭘 하고 다니는지 대충 예상이 되었고 저도 더 이상 제가 의심을 한다는 티를 내지 않기로 했죠. 저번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이번에는 타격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혼을 해도 괜찮았고 위자료라도 받자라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저는 미숙이에게 전화를 걸어 미숙아, 나 요즘 고민 있어 라고 했고, 아 진짜? 근데 어쩌지? 내가 요즘 너무 바빠서 미안해. 다음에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미숙아, 남편 옷에서 다른 여자 물건이 나왔어 라고 한 순간 미숙이는 바로 저희 집으로 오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저희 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미숙이는 제게 갑자기 야, 나 립스틱 잃어버렸는데 어쩌지? 그거 비싼 건데 라며 저에게 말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 무슨 브랜드인데? 아, 그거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있잖아. 미숙이는 예전부터 좋아하던 명품 브랜드가 있었는데 거기서 샀다고 했고 자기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거라 아끼는 거였는데 잃어버려서 큰일 났다고 했습니다. 미숙이는 몇 년 전에 이혼을 했고 아기도 없어서 혼자서 지내고 있어요. 너 남자친구 생겼어? 내가 말 안 했나? 아, 요즘 그 사람 때문에 너무 행복해. 나한테 너무 잘해줘. 그 립스틱도 그 사람이 사준 건데 큰일 났다. 제가 남편의 옷에서 얻은 립스틱도 미숙이가 잃어버린 립스틱의 브랜드가 같았거든요. 저는 애써 담담한 척했지만 그래도 그 브랜드가 워낙 유명한 브랜드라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미숙이를 의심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때 미숙이가 아 맞아. 너 남편 옷에서 다른 여자 물건 나왔다며. 그거 뭔데? 아, 아, 아니야. 그냥 내 물건인데 내가 잠깐 착각했더라고. 오랜만에 본 물건이라서. 저는 미숙이에게 도저히 립스틱 얘기를 할 수 없었기에 그냥 혼자서 그 립스틱의 주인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미숙아, 그래서 동호회 재밌어? 요즘 동호회 다닌다고 통 연락 안 된다 너. 너무 재밌어. 사람들이 너무 재치가 넘쳐. 웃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 그래? 나도 가입할까? 에이, 넌 체력이 안 좋아서 안 될걸? 이라고 하며 저의 가입을 말리는 눈치길래 저는 알겠다고 했고 도대체 얼마나 재밌는 동호회길래 저희 가입을 그렇게 말리나 싶어 저희 휴대폰으로 그 카페에 들어가서 가입을 하니 정말 카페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전부 다 유부녀 유부남들의 사진이었고 다 같이 여행을 간 사진, 그리고 아기까지 있는 사람들이 산악동호회를 가서 연인이 되어 글을 남기는 경우가 대다수였고 그리고 사진글도 아내 몰래 온 여행 너무 재밌네요 라는 멘트와 함께 찍은 사진들도 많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입이 떡 벌어진 채로 그 카페 글을 읽어가고 있었는데 우연히 본 사진 속에는 익숙한 얼굴들이 있더군요. 바로 미숙이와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뒤풀이를 하는 사진이었는데 둘은 산악회에서 유명한 커플인지 댓글에는 정말 잘 어울려요. 역시 우리 동호회 대표 커플 이라는 반응뿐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죠. 저는 그 사진들을 다 저장하고 남편이 뒤풀이를 하고 있다는 장소로 가니 역시 그곳에는 미숙이와 동호회 사람들과 술을 마시고 있었고 남편과 미숙이는 사진 속 모습처럼 다정해 보였습니다. 저는 당장 그 술집으로 들어가 그 사진을 내밀며 야, 니네 뭐하냐? 라고 소리를 질렀고 그 가게에 있던 사람들은 저희 테이블로 눈길을 다 돌리며 제가 하는 말에 모두 귀를 기울이고 있었죠. 당신 미쳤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랑 제일 친한 미숙이랑 불륜? 그리고 미숙이 너 어떻게 그렇게 나한테 뒤통수를 치냐? 너 립스틱 줬다던 그 남자친구가 내 남편이었어? 너 일부러 그랬지? 그래, 일부러 그랬다. 네가 워낙 둔하길래 이젠 눈치 좀 채라고 네 남편 옷에 내 립스틱 일부러 숨겨뒀고 그리고 일부러 가서 립스틱 잃어버렸다고 티도 냈다. 얘가 자존심만 더럽게 세서는. 음. 야, 네 남편 안 쓸 거면 나한테 줘. 어차피 너 남편 사랑하지도 않잖아? 저는 믿었던 미숙이에게 이런 배신을 당하니 어처구니가 없었죠. 하, 뭐? 남편을 줘? 당신도 같은 생각이야? 제 물음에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저를 불쌍한 눈으로 쳐다봤죠. 친구 남편을 빼앗아간 미숙이는 오히려 당당한 태도로 저에게 야, 그리고 네 남편 나랑 만난 거 네 책임도 있다? 네가 애초부터 남편 감시하라고 동호회에 들어가라고만 안 했어도 이런 일은 없었지. 그냥 네 남편 만나라고 네가 등 떠민 셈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만난 건 네 잘못도 있다는 걸 명심하라고. 그리고 내가 가기 전부터 네 남편 다른 여자들이랑 하오 떠들면서 밤마다 놀더라. 그냥 내가 모른 척 한 거야. 라고 하더군요. 저는 정말 화가 치밀어 올라서 거기 있던 맥주병을 미숙이 머리 위로 쏟아부으며 말했어요. 야, 네 남자친구 별 쓸모도 없을 건데. 부인이 시퍼렇게 두 눈 뜨고 살아있는 집안의 남자 채가셔서 아주 좋으시겠어요. 미숙이는 소리를 질렀고 저는 남편을 바라보며 미숙이 남자친구분, 미숙이가 당신 정말 사랑하는 것 같으세요? 그쪽 말고도 다른 남자친구 많을 거예요. 평생 속으면서 살아보시던지요. 자기 아내도 그렇게 속이면서 살아오셨는데, 그리고 너희들 절대 내가 용서 안 해. 평생 돈 갚으면서 살아봐라. 라고 한 뒤 가게를 나왔고 다음날 해가 뜨자마자 저는 법원으로 가서 이혼 서류를 발급했고 그리고 미숙이를 상간녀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절대 합의이혼을 하지 않았고 카페에 올라와 있던 사진과 가게, 씨씨티비 자료를 총동원해서 그들에게 청구할 수 있는 위자료는 최대한 높게 청구했고 그들은 평생 저에게 돈을 갚으면서 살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죠. 그렇게 이혼과 상간녀 소송이 끝나고 저는 지금 그들의 위자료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네에는 소문이 자자하게 났고 한동안 저희 집 이야기가 사람들 입에 자주 오르락내렸죠. 그래도 그건 한순간이었고 저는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들어보니 미숙이는 결국 다른 남자를 만나서 그둘은 헤어지게 되었다고 하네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자기가 이혼하고 혼자 살 동안 저는 자기와 다르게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가정을 꾸리면서 살고 있는 게 배 아파서 제 남편을 빼앗은 거였고, 제가 순순히 남편을 가지라고 하고 전혀 기죽지 않는 모습을 보이니까 더 이상 남편은 쓸모가 없어졌고 그렇게 미숙이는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남편은 제 생일과 결혼기념일 때만 되면 저에게 꽃과 편지를 보내곤 해요. 잘못했다고 용서를 해달라고 하면서요. 하지만 저는 절대 용서해줄 생각도 없고 이제 자식들도 다 큰 성인이 되었기 때문에 자기 아빠의 이런 이야기를 듣고도 그렇게 충격을 받지 않더군요. 그래서 남편은 지금 어디서 뭐하고 사는지 전혀 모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